그리고 나는 열다섯 개 봤어. 왜? 음.
여기야?
개장 준비하려고 바닥에 땡큐도 안 치고.
오션파크.
중앙선도.
오늘 개업식이야. 오션파크.
네. 사장 저 위에 무대. 네, 베네치.
Ra chỗ đầu ngay đầu sự kiện này.
Nhưng mà đằng đầu ý khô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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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ược xem xe.
그래, 그럼 오늘 밤에 또 오자. 메, 메가 그랜드 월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일 오늘은 개업입니다. 오픈이에요.
Vé bao nhiêu ạ?
À, vé giá là ba trăm hai mươi vé chị ơi. hai trăm nghìn vé chị ạ.
hai trăm nghìn một vé một người.
Vâng, đúng rồi.
Em tưởng là thuê theo thuyền.
Không, hai trăm nghìn vé một người là đi một vòng. Theo thuyền thì một một vé hai trăm nghìn vé. Đúng rồi, hai trăm.
워터택시입니다. 여기는 베네치아 느낌이 나는 하노이 메가 그랜드 월드입니다. 오늘 개업하는 날이에요. 축제장이 따로 없네요. 어, 덕분에 오늘 옷이 딱 왔는데 딱 맞았어요. 날짜가. 페이스북하고 웹사이트 주소 나와 있습니다. 티켓 박스. 저기 금액은 입장료는 이십만 동인데요. 이십만 동이면 한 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십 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저희 오늘 수상택시 타러 갑니다.
수상택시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일곱 명이어서 예, 일 인당 이십만 동, 세 명, 네 명 탑승할 예정입니다. 우리가 여기 개업기념 첫 고객입니다. 수상택시 첫 고객. 아, 어머, 아, 한 배에 네 명까지. 이것도 새 거야, 새 거. <laughs> 우리가 첫 개시하는 거야. 어.
인데 진짜?
어, 해적선 느낌. 디자인마다 다른가 봐. 우리 거다.
그래, 쟤네는 해적.
어. 우리가 탑승할 택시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Lên tới hàng triệu đồng thưa quý vị. Quý vị có voucher này chúng ta vẫn được giảm giá tiếp tục lên tới hàng triệu đồng thưa quý vị. Chính vì vậy là rất là ưu đãi cho những là hãy cùng đến với Ocean Park để cùng tham dự buổi lễ khai trương ngày hôm nay, có thể được mua sắm thể thao rất nhiều những thiết kế thời trang.
어, 오늘 오픈이라서 개막식 준비하나 봐요.
오늘 Mega Grand World 하노이 개업식에 왔어요. 우연히 개업식이어서 너무 감사해요. 개업식 첫날 우리가 첫 고객으로 이 워터 택시를 탑승했습니다. Mega Grand World, 여기는 Mega Grand World 하노이입니다. 아, 저기서 유턴이야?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마지막 시계탑에서 유턴합니다. 자, 이제 벌써 이십 분 중에 반은 왔나 봐요. 십 분 다시 복귀합니다.
안성의 저수지들이 대체적으로
저기 위에 두, 내 친구들 내려다보는 거 봐. 우와, 저 아저씨 짐벌 들고 유튜브 촬영해. 어, 드론 찍네. 스카이드롭도 있네. 각 매장마다 오픈하나 봐요. 어, 여기가 오픈이니까 개업식이 한참입니다. 축제장입니다. 와우, 우리 팀 만나러 가는 거야. 안녕, Hi.
자, 여기는 Mega Grand World 하노이 워터택시 탑승 마감 하차합니다. 입었던 조끼는 벗고 오픈 기념 오늘 공연할 건가 봐요. 엄청난 준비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까 수상택시 타고 여기 한번 다 걸었던, 돌았던 곳입니다. 여기 지금 개업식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Mega Grand World 하노이입니다.
Nối cư gian. Dạ.
Dạ ok.
Ok.
Rồi ok, anh nhóm coi chương trình bắt đầu giùm em.
전단지 받아들고 어디로 갈까 고민 중. 밤에 와도 멋있을 것 같아요. 조명이 엄청 화려할 것 같아요. 오, 귀여워라. <laughs> 우리, 우리도 이렇게 토끼처럼 찍었어요. 여기 토끼 또 있네. 완전 축제장이다, 축제장. 매장마다 개업식 합니다. 와우. 예전에 촬영할 때는 탄성을 좀 많이 질렀는데 요즘은 제가 감각이 약, 약간 탄성을 좀 안 지르고 있습니다. 그래도 멋있잖아요. 우. 오. 조금 이따 오후에 오픈 기념으로 리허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앞에서 무대에서 살짝 춤췄는데 무대 못 올라오게 하더라고요. 밑에서만 추게 했어요. <laughs> 어, 할인한데 오십 퍼센트 할인? 이거 라겐나 거지? 라겐나? 아침 일찍 왔는데 지금 점심 먹으러 갑니다. 어느 집으로 가야 맛있을까요? 오늘 여기 개업했습니다. 오픈일이에요. 그랜드 오픈. 한국 불고기 식당 발견했어요. 유령의 집도 있네 여기. 안녕. 여기 팔만동?
오, 우리가 일 등으로 첫 번째로 탔던 수상택시거든요. 지금 줄을 엄청 섰네요. 즉, 저희가 오늘 일 차로 개업식 날 첫날 탔습니다. 완전 기념이에요, 이거. 색깔떡이야, 이거? 음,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네요. 음, 음, 닭 육수로 만들었나 봐요. 맛있어요. 있어. 우리 쌀국수 맛있게 먹었습니다. 쌀국수 한국 돈 한 삼천 원 정도에 맛있게 먹었어요. 여기서 이제 Mega Grand World 하노이 개업식 날, 오픈식 날 방문했습니다. 여기서 가빈처럼 여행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하노이 수상택시 탔어요. 안녕.